요 며칠 계속 금리 얘기만 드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장기물 금리가 팍팍 오를 때는 사실 금리가 계속 이슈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또 저는 이 저널리즘 관점에서 월가를 보기도 하니까 이슈되는 걸 좀 더 주목하게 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오늘은 영국 얘기로 시작을 합니다. 사실 장기물 금리 상승으로 골머리를 앓는 게 미국 하나가 아니기 때문이죠. 최근 영국 10년물 금리를 보시면은 최근 1년치 기준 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오르는 상황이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 이미 금융위기 수준으로 돌아간 상황입니다. 굉장히 급격하게 금리가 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장기물 금리가 오르는 상황은 우리가 교과서적으로 볼 때 크게 두 가지로 분석할 수가 있죠. 하나는 나라의 경제가 좋은 상황입니다. 나라의 경제가 좋을 때 장기물 금리는 그만큼 성장을 반영해서 상승 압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라의 경제가 좋지 않아도 또 물가 공포가 더해지면 또 그럴 수 있죠. 장기물 금리가 오를 수 있습니다. 채권 투자자들은 물가 상승분만큼을 차감한 수준의 순수 이자를 원하기 때문에 이를 감안해서 채권 수익률은 오르게 됩니다. 지금의 영국 상황은 전자일까요? 아니면 후자일까요? 일단 가장 빠르게 알 수 있는 거는 환율을 보는 겁니다. 파운드와 달러의 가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 파운드와 달러 환율을 비교한 건데요. 최근 1년 데이터를 보시면 굉장히 파운드가 급격하게 가치가 하락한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 동안 이 달러 값이, 즉 달러 인덱스가 굉장히, 요 그래프죠. 달러 인덱스가 전 세계 모든 통화를 상대로 우위를 점했기 때문에 최근 일주일만 한번 보겠습니다. 이 일주일 그래프가 이겁니다. 일주일 보시면은 지금 일주일 동안 굉장히 10년물 금리가 많이 오른 가운데 반대로 파운드화 가격은 굉장히 많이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채권 금리가 가파르게 상승하는 동안 반대로 파운드화 가치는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영국의 장기금리 상승이 성장이 담보된 수치가 아니라는 것을, 그러니까 물가 공포와 재정 건정성 이런 굉장히 불확실성이 높은 경제 상황에서 나오는 그런 데이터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영국의 경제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얼마 전 나온 3분기 영국 GDP를 보시면은 결국 0.00, 이게 그래프입니다, 여러분. 0.00을 찍어가지고 성장에 실패를 했습니다. 이거는 잠정치 0.1에 비해서도 오히려 낮게 나온 것이고요. 지금 추세를 봐도 더 안 좋은데 1분기에 0.7, 0.4, 0.0이 찍혔기 때문에 점점 이렇게 내려가는 수치고요. 지금 월별 수치를 봐도 9월과 10월은 이미 연속으로 역성장을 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물가 상승률을 반대로 지금 11월 기준으로 2.6%까지 올라갔고요. 물가가 9월에 1.7%를 찍어서 굉장히 2% 언더를 밑돌았지만 다시 2.3 오르더니 다시 또 2.6을 간 거죠. 굉장히 단기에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10월만 보면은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이죠. 왜냐하면 경제 역성장인데 물가가 오르는 그런 최악의 국면으로 이미 접어들었고, 결국 그런 와중에 지금 국채금리가 이렇게 오르고 있다는 것은 결국은 뭡니까? 영국이 물가와의 전쟁에 질 것으로 시장이 보는 것이고요. 이렇게 국채금리가 오르면은 사실은 이게 또 정부가 짊어져야 될 이자 부담 아닙니까? 정부 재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이 영국 정부가 추가 세금 인상, 지출 삭감 이런 걸로 재정 건전화에 나설 것으로 시장 일각에서는 보고 있고, 이게 또 현실화가 되면 어떻죠? 경제가 더 나빠지죠. 그런 상황에 접어들게 되고, 이런 걸 보니까 또 결국 이렇게 환율이 박살이 나는 그런 악순환에 빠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지금 영국의 상황을 증명하는 그런 이벤트가 지난 화요일에 있었는데, 여기도 이 30년물 입찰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최악으로 수요 부진을 겪어서 이미 30년물은 1998년, 2000년 Y2K가 되기 이전 무려 27년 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으로 30년물 금리가 올라갔습니다. 우리가 이미 유로존 경제가 좋지 않고 중국의 경제가 좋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유로존 역시 물가와의 전쟁을 다시 벌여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유로존도 한때 2.0까지 내려갔던 CPI가 계속 올라서 다시 2.4까지 올라간 상황이지만 여전히 경기 침체를 두려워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간신히 0.4% 분기 성장하고 있는데 이것도 사실 트럼프가 당선되고 변수가 생기면 관세를 때리면 어떤 영향이 있을지 모르는 상황이고요. 게다가 지금 ECB는 유럽 중앙은행은 여전히 금리를 더 인하하겠다고 나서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는 물가 부담이 앞으로 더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돌아보면은 지금 사실 물가와 성장 사이에서 고민하는 곳이 미국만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볼 수 있습니다. 영국은 지금 정리해드린 대로 30년물 금리가 무려 1998년 이후 최고 수준 돌아갔고요. 파운드화는 그 사이에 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10월 기준으로는 두 달째 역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스태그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럽은 지금 간신히 0.4% 성장 내고 있지만 물가가 다시 올라가고 있고, 여기는 라가르드 총재도 물가 부담에도 지금 인플레가 내려가는 국면이니까 금리를 인하하는 거에 좀 더 방점을 찍고 메시지를 전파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에 반해서 사실 미국의 고민은 양반이죠. 왜냐하면 미국도 인플레가 재발하는 우려가 있지만 실제로 물가가 좀 올라가는 그런 그게 있지만, 그래서 트럼프가 집권을 해서 1월 20일 이후에 바로 비상명령 가동해서 관세를 때리든 이민을 정책을 세게 해서 불법 이민자를 몰아내든 굉장히 다 inflationary한 정책이니까 그런 게 우려가 사실 될 수 있죠. 이런 정책을 더 쓰면 또 물가가 더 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려가 반영돼서 채권 금리가 많이 또 올랐죠, 최근에. 하지만 미국은 다른 나라와 달리 그나마 경쟁이 되는 유럽과 영국과 달리 이 성장이 지금 탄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고민의 정도와 결이 아예 다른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미국 장기물 금리가 여러 가지 이유로 지금 뜨고 있는데 또 이것 때문에 증시가 압박을 받고 있는데 다 맞는 얘기죠. 하지만 우리가 한 단계 더 넘어 생각을 했을 때 25년에 올해 영국이 지금 거의 숨이 턱까지 와 있고 지금 트럼프가 관세를 때리면 유럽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만약에 올해 글로벌에 무슨 일이 생기면은 그 진앙지가 미국일까요? 아니면 유럽이나 영국일까요? 만약 선진국 사이에 생긴다면요. 왜냐면 신흥국 위기는 우리가 이미 뭐 스리랑카 위기도 겪었고 계속 위기죠, 뭐 신흥국은. 하지만 글로벌적으로 크게 임팩트가 없습니다. 아마도 선진국 사이에서 뭔 일이 벌어진다면 올해 높아진 고금리가 경제를 직격한다면 미국보다는 유럽이나 영국이 먼저 자빠질 확률이 높겠죠. 지금 성장의 결이 다른데 만약에 그렇다면 지금 영국이 이미 이 파운드가 작살이 나면서 채권 금리가 막 올라가는 것처럼 영국이나 유럽의 채권은 더더욱 안전자산이 아닐 겁니다. 하지만 그때도 미국의 채권은 다시 한번 안전자산 취급을 받을 공산이 꽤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미국 채권이 안전자산 수요를 빨아들여서 글로벌 안전자산 수요를 빨아들여서 오히려 미국도 사실 좀 물가 부담이 있는데 미국의 장기물 금리를 낮추고 결국 이게 증시를 억누르던 valuation 부담도 낮추고 미국 증시는 물론 영국과 유럽에서 뭔 일이 터지면 미국도 다시 좀 지장을 받겠죠. 출렁거릴 수 있죠. 잠깐 후퇴는 하겠지만 이 나라들의 그나마 비교 대상이 되는 선진국의 출혈을 담보로 다시 일어나는 이런 미국 홀로 성장의 가능성, 이런 것도 우리가 한번 미국 채권금리를 바라볼 때 한 번쯤 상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연준위원회 여러 명 발언이 있었는데요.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분이 사실 요새 핫하죠. 미셸 보우만 이사. 연준이 처음 빅 컷했을 때 홀로 25bp를 주장해서 화제를 끌었던 보우만 이사입니다. 굉장히 여전히 매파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플레이션 위험이 여전히 존재한다. 인플레가 많이 둔화됐지만 코어 기준으로 지금 최근 들어서 여전히 2% 목표를 상당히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진전이 지금은 멈춘 것으로 보이고 그래서 금리 조정을 상당히 신중하게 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 정책 기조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제한적이지 않을 수 있다. 그러니까 파월은 FOMC 때 항상 얘기를 합니다. 지금 금리 수준이 여전히 제약적이다. 하지만 보우만 여기에 의문을 제기하는 것이죠. 지금 금리 수준 자체가 그렇게 제약적이지 않을 수 있다. 왜냐하면 지금 금리 수준에서 이렇게 경제가 잘 돌아가는 걸 볼 때 3% 넘게 성장하는 걸 볼 때 지금 금리 수준이 경제를 억제하는 효과를 낸다고 장담할 수 없다. 역시 가장 매파죠. 쉽게 말해 어떤 추가적인 어떤 경제가 약화되는 징후가 없다면 연준은 당분간 금리 인하를 멈춰야 된다. 이런 얘기로 받아들일 수 있고요. 토마스 바킨 리치몬드 연은 총재는 좀 반대 얘기합니다. 이분은 인플레는 완만하게 내려오는 그런 궤도에 있다고 말씀하는 입장이고요. 그럼 장기물 금리 왜 오르냐? 이거는 그냥 수급이 일시적으로 꼬여서 그런 거고 그로 인해 이 텀 프리미엄, 기간 프리미엄이 정상화되면서 그런 거다. 그러니까 채권 시장 수요 공급 원리에 의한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만기가 긴 채권 금리가 높고 짧은 게 낮은 너무나 당연한 경제 법칙에 따라서 그렇게 되는 것이고, 이거는 인플레의 책임이 아니다, 이런 입장입니다. 수잔 콜린스 보스턴 연총재, 제가 잭슨홀에서 만난 적도 있는데 이분은 약간 중간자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연준의 정책이 상황에 맞게 변화할 수 있는 좋은 그런 위치에 있고, 인플레 진전이 없으면 지금 수준을 좀 더 유지하고 필요한 경우에 좀 더 빨리 완화하면 된다. 전반적으로 하지만 인플레를 떨어뜨리는데 진전이 예상보다 좀 느릴 수 있다. 과거보다 느릴 수 있다. 이 정도 톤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콜린스 총재는 올해 금리를 두 번 내리는 것으로 찍혀있는 점도표 입장에 찬성하는 쪽입니다. 이렇게 연준 위원 사이에서도 경제를 바라보는 눈이 다른 걸 보면은 우리 일반 투자자 사이에서 경제를 바라보는 예상이 다른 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겠죠. 그래서 항상 자신만의 논리와 투자 이론을 좀 만들어 놓으시고, 이런 저같이 유튜브 영상이나 또 여러 기사, 또 좋은 글을 통해서 여러 새로운 팩트를 참고하시면서 본인의 의사결정하시면은 좋은 결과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 역시 이게 맞다, 이렇게 된다 이런 게 아니라 이런 시나리오도 나올 수 있다, 그런 의미에 가깝고요. 아무래도 제가 다루는 내용이 이 불앤베어 취지에 맞게 증시가 막 오르면은 좀 그 반대 얘기를 조금 더 많이 하고요. 조금 더 비중을 싣고, 또 장기물 금리가 막 오르면은 굳이 그 반대되는 얘기를 좀 더 찾아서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시장 상황 그대로의 얘기, 그대로 스토리, 그 맥락은 너무나 지금 모든 외신 참고하시면 너무나 자세하게 잘 나와 있어요. 너무나 여러분이 쉽게 많이 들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라도 좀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이 되시라고 반대 얘기를 많이 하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 아마 또 만약에 진짜로 장기물 금리가 좀 내려가게 되면은 아마 또 저는 일부러라도 장기물 금리가 또 올라갈 수 없는 상황에 대해서 영상을 또 만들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